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47시즌 아드라실의 시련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아드라실 시련이 업그레이드가 될 텐데, 일단 오늘 아드라실의 시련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별거 없어요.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고 전에 했던 게 다시 나온 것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드라실의 시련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오늘 추가된 패키지에 대한 리뷰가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전 쉬움입니다. 6시로 공격형 꺼내시고 가세요. 그러면 사냥꾼 생기스가 있습니다. 바로 공격형 소울스타 스킬 써주시고요. 그냥 깔끔하게 스킬 꽂으시면 돼요. 뭐 이렇다 할 것도 없고 애들이 퍼지는 유형도 아니라서 그냥 딜만 나오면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 개인전 어려움은 시작하자 보시면 이제 6시에 골렘이 있어요. 이 골렘 옆에 지원형 마법사 있습니다. 두 개 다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 골렘의 주인 티파레인이 마법사다 보니까 조금 더 짜증나니까 지원형으로, 어차피 버프도 지원형이 더 세니까 지원형으로 끼시다가 이 티파레인이 거의 다 죽어가면은 방어용으로 바꿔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더 좋은 기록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원 끼고 그대로 진행하다가 방어로 바꿨어요. 엘리안을 쓰시는 분들은 소울링커 궁이 공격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방어형 바꾸셔서 스킬 쓰시면은 좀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2인 쉬움입니다. 6시로 가시면 공격형 폴 있어요. 그 폴을 잡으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도 알아서 붙는데 이 폴을 기준으로 딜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살짝 흩어졌는데 원래대로라면 두 분 다 6시로 와서 스킬을 써주시면은 알아서 겹쳐서 다 죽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 뒤쪽으로 다 같이 넘어가 주는 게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둘 다 이동하지 말던가. 근데 폴을 기준으로 둘 거니까 이동하는 게 좀 더 좋겠지, 기록은. 다음은 어려움 2인입니다. 어려움 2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중앙에 있으면은 12시에서 골렘, 6시에서 골렘, 그리고 3시에서 지원형 마법사 나와요. 이 골렘 두 개는 방어형인데 중앙에 서 있다가 방어형을 치고 그 다음에 3시가 모이면 이제 같이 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서 있다가 이 공포의 거인 모이면 공포의 거인을 좀 때려주세요. 그럼 이제 데지르가 달라붙는데 이 상태에서 3개를 같이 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포의 거인이 피가 어느 정도 달면은 그 타입을 지원으로 바꿔주셔서 마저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훨씬 좀 좋은 기록이 나올 거예요. 이럴 때 데지를 클릭해서 데지르 쪽으로 갈아타서 잡아주시면은 좀 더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3마리를 잡아야지 클리어가 되는 스테이지입니다. 다음은 3인 쉬움입니다. 3인 쉬움 같은 경우에는 3시에서 지원형을 끼고 마법사를 치다가 공격형으로 바꿔서 치다가 방어형 끼고 카리우스를 치면 돼요. 되게 복잡하죠. 이렇게 보면은 카리우스랑 마법사 2마리 있어. 근데 이 티파레인 먼저 치라는 소리야. 일단 뭉치게 해주고 티파레인을 먼저 치고 카리우스는 근접이다 보니까 알아서 다 맞아요. 그렇게 해서 때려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때리다가 피통 제일 많이 남은 애로 갈아 끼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어떤 걸로 때렸냐에 따라 다를 거라서 이렇게 카리우스까지 해서 마무리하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근데 아마 카리우스가 제일 늦게 죽을 거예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원형 끼고 잡으면서 그 공격형 마법사도 덤으로 때리고 피가 거의 다 달았을 때 방어형 끼고 카리우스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려움 3인입니다. 9시에 방어형 마법사 있어요. 9시로 가셔서 이 방어형 마법사 할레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저 고대주인 할레줄에만 집중하세요. 알아서 다 붙으니까 그냥 무시하시고 할레줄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레줄만 때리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되는 스테이지예요. 이렇게 오늘 아드라실 실현했는데 역시나 굉장히 좀 이지했던 것 같고, 아마 이제 1주년 이벤트도 이제 코앞이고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새 게임 업계가 되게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변동 확률이라는 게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일단은 뒤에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패키지 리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패키지가 새로 나온 게 몇 개 있는데 일단은 이거를 간단하게 리뷰하도록 할게요. 오늘까지 이제 성장의 가호 패키지가 끝나요. 오늘이 마지막이거든. 지역 초기화권 미리 사놓는 게 좋아요. 깃털도 많이 주고 블루다이아도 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사놓으세요. 그리고 얀 그래프 유물 상자 이거 확률이 썩 좋진 않아요. 일단 보조를 기준으로 보면은 고대 이상을 뽑으신다고 가정했었을 때 0.288%예요. 공격, 방어 다 합쳐서 0.288%입니다. 전설은 0.048이에요. 그 점 참고하시고, 여기는 이제 뭐가 나오든 쓰레기이기 때문에 뽑으면 안 됩니다. 이 20%는 그냥 망이에요. 그리고 소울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합쳐서 2.16%인데 여러분들이 좋다고 할 만한 게 솔직히 7성부터라고 하면은 전설 소울링커 선택상자, 8성 소울스타까지 해서 0.17%예요. 변환권 제외하고 변환권이 필요한다면은 이제 0.07%를 더하면 이제 0.24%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신구 조각은 뭐 그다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제낄게요. 약세사리도 이제 고대 이상으로 봤었을 때 이제 1.5%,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희귀만 나와도 일단 뭐 경험치상으로는 이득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희귀가 필요해서 뽑진 않을 거란 말이지. 고대 방어를 뽑는다고 하면은 고대 공격이나 0.24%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아티팩트도 이제는 솔직히 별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전설을 코앞까지 왔다면 고대가 필요가 없겠지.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직도 방어가 희귀나 고급이야. 그러면은 얘로 영웅 고대를 노려볼 만 하죠. 근데 확률이 그렇게 해봐야 0.6%다. 이제 태고AR 같은 경우에는 고대가 0.06%, 그리고 고대 옵션 변경이 0.12 해서 0.185%가 고대 이상의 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확률이 별로 안 좋아요. 예, 나는 결론적으로 사는 걸 추천을 안 해. 얘 둘 다. 난 여러분들한테 산다면은 오늘 추가된 이 7일 재화 패키지 550에 4000 다이아에 16,000원 이거랑 7일 대내로 지원 패키지까지, 예, 이 정도가 좀 살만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지역 초기화권이 판매가 되니까 다이아가 겁나 여유로워졌어. 전에 비해서. 전에는 진짜 숨도 못 쉴 만큼 힘들었는데 이제는 괜찮은 것 같다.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